시작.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아멘. 이제 라헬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서 회개의 삶을 살게 되니까 그 신랑인 야곱을 기다리면서 거룩한 신부로서 단장하고 준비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때가 돼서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라헬의 소원을 들으시고 마침내 라헬의 태의 문을 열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생각하신지라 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자카르입니다. 자카르. 기억하다, 잊지 않다, 생각나게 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라헬은 합환채를 통하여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으며 전에는 합환채만을 의지했어요. 합환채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해서 합환채만을 꼭 붙들고 합환채를 의지하며 그것을 하나님 대신해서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이 합환채를 가지고 신랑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신랑이 떠난 후에 지금까지 감사하지 못했던 것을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감사의 삶이 회복된 거예요. 자신만 높였고 자신의 언니인 레아도 무시하고 자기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살아왔던 그런 삶을 회개하고 이제는 신랑만을 높이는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야곱 신랑만을 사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마음을 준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라헬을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신 것입니다. 또한 야곱도 라헬을 버리지 않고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아가서에 나온 것처럼 마치 신랑이 신부를 그리워할 수밖에 없는 그 상태로 된 것처럼 이제 야곱 신랑이 신부인 라헬을 생각하고 그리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단계까지 이제 라헬의 신앙이 올라가게 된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즉시로 라헬의 마음과 상황과 환경을 기억하시고 야곱을 보내준 거예요. 그렇잖아요. 야곱이 레아랑 있으면서 자녀를 셋을 낳습니다. 그런데